일상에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식과 인사이트를 정리해드리는 매일 공부 매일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인간관계에 관한 두 권의 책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네기 인간관계론, 그리고 미움받을 용기. 이 두 권의 책이면 다양한 그 인간관계의 고민들, 그 속에서 파생되는 고통이나 고난, 그리고 인간관계의 어떤 개선, 이런 것들이 거의 대부분이 커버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정도로 인간관계의 어떤 근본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다루고 있고, 또한 실제 그 생활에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적용하고 구현해낼 수 있을지, 그런 부분들까지도 자세하게 나와 있는 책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미움받을 용기는 우리 예전에 함께 공부를 해봤거든요. 안 보신 분들이 계시면 이 영상의 이제 말미에 제가 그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꼭 한번 참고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미움받을 용기는 그 아들러 그 심리학에 기반을 둔 책인데, 과제 분리의 원칙, 정말 인사이트가 그냥 빵빵 터지는 그런 내용이죠. 자, 오늘은 두 권 중에 나머지 한 권인 카네기 인간관계론에 대해서 주요 핵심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인간은 이성적이지 않다. 우리가 이제 상대방과 인간관계를 나눌 때 상대방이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존재라고 막연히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걸 기본적인 조건에 두고 많은 이제 대화나 활동 같은 걸 나누게 되죠. 근데 그 전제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죠. 인간은 합리적이지 않고 이성적이지 않은 존재이다. 이 책하고는 관계없는 에피소드인데, 과거에 이제 그 노희경 씨라는 드라마 작가가 있었어요. 한때 이제 굉장히 유명했죠. 노희경 씨가 이제 가정사적으로 아버님이 가장으로서의 역할을 못했고, 못한 것뿐만 아니라 많은 또 이렇게 일종의 가정에 해악을 끼치는 이런 행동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노희경 씨가 이제 작품을 쓰는데 자기의 아버지에 대한 그런 이미지, 모습을 그 드라마 속에 구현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인물은 사회적으로 많은 지탄을 받겠죠. 노희경 씨의 실제 아버님 보라고 그렇게 한 건지 아닌 건지 모르겠는데, 정말 이제 황당한 건 노희경 씨 아버님이 노희경 씨한테 이제 뭐라고 했냐면, 아, 딸아, 내 모습이 저랬구나, 미안하구나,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라, 아니 세상에 어떻게 저렇게 나쁜 놈이 다 있냐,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희경 씨가 놀래게 된 거죠. 카네기 인간관계론에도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당시에 이제 막 악당들, 뭐 교도소에서 수감하고 있는 뭐 희대의 막 살인마들, 뭐 나쁜 짓이란 나쁜 짓은 골라서 하고 있는 사람들 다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하냐면 좋은 일을 많이 해왔다, 타인들을 많이 도와왔다, 이런 식으로 자기 스스로를 평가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둑들, 악당들조차도 자기 자신을 그렇게 여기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이 인간이라는 게 객관성이 떨어지고 이성적이지 않고 불합리한 존재인가. 그러한 전제를 우리가 인간관계니까 그러한 전제를 바탕으로 하고 인간관계를 접해야 된다는 거죠. 사람과 대할 때 상대방을 논리의 동물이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이다. 상대방은 감정의 동물이며 편견에 가득 차 있고 자존심과 허영에 따라 행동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 허영심에 따라서 행동한다는 거예요. 논리나 이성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피해야 될 것은 사람을 비난하는 거, 이건 굉장히 위험한 거라는 거예요. 위험한 불꽃이라는 거예요. 상대방이 이성적이고 합리적이기 때문에 나의 이런 비난을 잘 받아들여서 반성하고 개선하겠지, 이런 일은 세상에 절대 있을 수 없습니다. 예. 그래서 비난은 위험한 불꽃이다. 그 불꽃은 자존심이라는 화약고의 폭발을 유발하기 쉽다. 이 폭발은 때때로 사람의 목숨마저 앗아간다. 이와 관련된 에피소드가 책에는 이제 많이 소개가 되어 있는데, 쓸데없는 짓이라는 거예요. 비난한다는 거. 그거는 그로 인해서 막 생명마저도 앗아가는 그런 갈등, 치명적인 갈등만을 만들게 된다. 이런 얘기죠. 자, 그 다음 얘기는 칭찬하라는 겁니다. 자, 성직자들이 뭐죠? 설교하시는 분들이죠. 직업적인 강사, 대중연설가들은 청중에게 자기 자신을 모두 쏟아붓고서도 감사의 말 한마디 받지 못했을 때의 실망감을 알고 있다는 거예요. 늘 이제 직업적으로 스피치를 하는 분들도 감사 인사를 못 받았을 때 굉장히 실망한다는 거죠. 근데 이런 사람들은 이제 그런 거에 단련이 된 사람들이잖아요. 이러한 직업적인 사람들도, 단련된 직업적인 사람들도 그런데, 하물며 일반인들, 사무실이나 점포 그리고 공장에서 근무하는 사람들이나 우리의 가족이나 친구들은 더할 나위가 없을 것이다. 칭찬을 받지 못했을 때의 그 실망감. 대인관계에 있어서 우리의 친구는 모두 인간이며 칭찬을 갈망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이다. 그것은 모든 인간이 즐겨하는 정당한 요구인 것이다. 한 걸음 더 나아갔죠. 칭찬이라는 것은 모든 인간에게 있어서 정당한 요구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당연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작은 것에 대해서도 칭찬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고등학교 시절에 담임 선생님이 작은 일을 저한테 지시를 하셨어요. 반 아이들한테 뭘 걷어오라는 건데 열심히 이제 해서 그걸 갖다 드렸는데, 갑자기 선생님이 저한테 이제 너는 책임감이 참 강한 것 같다, 이렇게 칭찬을 해주시더라고요. 저는 정말로 제가 또 책임감이 강한 줄 알았습니다. 아, 또 속으로 예, 뭐 책임감은 또 제가 조금 하죠, <laughs> 뭐 이렇게 생각도 하긴 했는데, 오랜 시간이 지나서 갑자기 그 순간이 기억나면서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흔히 하는 얘기죠. 흔히 하는 칭찬이었던 거예요. 근데 그게 어떤 역할을 했습니까? 제가 책임감이 강하다는 인식을 갖게 했고, 실제로 그 뒤에 무슨 일을 할 때마다 보다 높은 수준의 책임감을 발휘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칭찬이라는 거는 상승효과, 선순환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아까 비난하지 말라고 했죠. 작은 거라도 칭찬하는 거. 그러면 당신을 대하는 모든 많은 사람들이 당신과 함께하는 것을 좋아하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죠. 자, 그리고 상대방이 좋아하는 것을 생각하라. 이거는 이제 뭐 업무적으로 뭐 비즈니스계에서 뭐 협상이라든가 여러 가지 부분에 적용할 수 있는 거겠죠. 예를 참 독특한 예를 들었는데, 나는 딸기와 아이스크림을 좋아하는데 물고기는 지렁이를 좋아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낚시하러 갈 때 딸기하고 아이스크림 가지고 물고기, 야 딸기 먹어라 아이스크림 먹어라 안 하잖아요. 물고기 지렁이 좋아하니까. 이런 것들은 너무나 당연하게 알고 있는데, 아니 왜 사람을 대할 때 이렇게 너무나 당연한 것들을 왜 적용하지 못하느냐, 이런 얘기죠. 자, 다른 사람은 당신이 좋아하는 것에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모두들 자기가 원하는 것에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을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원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원하는 것에 대해서 연구하고 이야기하고 제시하고, 그렇게 해야지 그 사람을 움직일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을 픽업을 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 회사에. 그럼 그 사람이 원하는 게 무엇인가? 자유로운 업무 시간을 원하는가? 또는 주거를 제공해 주는 걸 원하는가? 또는 이제 연구해 봤더니 그 사람은 그 사람의 아내가 원하는 게 우선적인데 아내가 지역을 옮기는 걸 원치 않는다. 왜 원치 않지? 자녀 때문에. 자녀의 교육 때문에. 그러면은 이곳에서 더 좋은 학교가 있다는 것을 알아보고 그런 더 좋은 학교로 전학해서 거기다 플러스 알파의 교육 환경을 뭘 추가해서 회사에서 제시를 해준다거나, 이렇게 상대방이 원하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연구해야지 그 사람을 움직일 수 있다는 거, 그런 거죠. 다음, 상대방의 자존감을 높여두어라. 여기서는 이제 책 속에 다른 사람의 말을 인용을 한 거예요. 알렉산더 포프의 말을 인용을 했습니다. 사람을 가르칠 때는 가르치지 않는 것처럼 하면서 가르치고, 자, 새로운 사실을 제안할 때는 마치 그 사람이 원래 알고 있었는데 잊어버린 것을 다시 알게 된 것처럼 제안하라, 이런 얘기죠. 사람은 특히 이제 동년배 정도 또는 이제 후배는 말할 나위 없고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배운다는 거, 이런 것에 대해서 자존심을 상해하죠. 타인에게 뭔가를 배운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내가 뭘 알려주고 싶은 게 있을 때 우월하게, 아, 너 이거 몰랐어? 이거 이런 거야.
야, 이 문제 몰라? 이렇게 풀면 돼. 몰랐어? 기분 나쁘죠. 좋은 인간관계가 형성되기 어렵죠. 아, 이 부분은 나도 그렇게 잘 정확히 알지 못하는데 이런 부분들을 적용하니까 문제가 풀렸던 것 같은데, 이렇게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어떤 일을 하는데, 아, 예전에 네가 먼저 그런 얘기 한 적이 있었어. 이건 이렇게 하면 된다고. 그렇지 않니? 그럼 그 사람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 맞아, 맞아. 그랬구나. 자기의 자존감이 높아지는 거죠. 그런 사람들과, 이렇게 대해주는 사람들과 인간관계를 하는 건 어떻습니까? 일단 첫 번째, 마음이 너무 편하죠. 사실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넘버원은 편안함을 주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편안하잖아요. 늘 자기를 가리키려고 하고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행동하는데도 불편해요. 오히려 그런 사람들이 앞에 와 있으면 실수 안 하던 것도 실수를 하게 되는 거예요. 불편하니까. 또 얘기하면 날 가리키려고 하고 자존심을 구기고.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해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아주 작은 아이디어라도 의견을 냈을 때 그런 것들이 뭐 좋은 결과나 좋은 상황을 만들게 된 경우가 있단 말이죠. 아주 작은 거라도 그런 거 넘기지 말고, 아, 역시 너가 얘기한 대로 했더니 이렇게 잘 되네. 아, 야, 그거 너의 아이디어였어. 응? 너 역시 디테일에 강한 것 같아. 뭐 이런 식으로. 회사라면 또 회사식의 어떤 화법을 써야 되겠죠. 이런 것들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논쟁. 논쟁이 뭡니까? 논리 전쟁 뭐 이런 뜻이겠죠. 그죠? 대화에서 논리로 상대방을 이제 뭐 무릎 꿇힌다. 논쟁에서 승리는 없습니다. 논쟁에서 승리를 해봐야 승리를 한 사람도 패배자도 그냥 다 상처로 누더기가 될 뿐이에요. 그 무슨 말싸움에서 승리해서 무슨 의미가 있어요? 무슨 뭐 쾌감이 있습니까? 자, 제임스 하비 로빈슨 교수의 말이에요. 우리는 아무런 저항감이나 별다른 감정 없이 생각을 바꾸는 경우가 자주 있다. 뭐 그냥 혼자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 생각을 자주 바꾸죠. 그런데 만약 누군가가 내 생각이, 우리 생각이 잘못되었다고 지적하면 어떻게 됩니까? 오히려 고집을 부리죠. 거기에 더 집착을 하게 됩니다. 집착을. 왜? 공격이 들어오니까 이게 잘못된 생각이라 하더라도 그냥 고수하는 거예요. 아니야, 이건 잘된 생각이야. 고집을 부리는 거죠. 거기에 따른 또 논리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짜 뉴스 같은 게 이렇게 성행을 할 수 있는 이유가 있는 거죠. 인간의 구조 자체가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 걸 통해서 자기의 또 고집에 대한 논리를 세우는 거죠. 우리는 믿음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는 놀라울 만큼 경솔하지만 그냥 경솔하게 잘 믿어요. 근데 누군가가 믿음을 뺏어라 가려고 하면 쓸데없이 집착하게 된다. 우리에게 소중한 거는 생각 자체가 아니라 도전받는 우리의 자존심. 자, 특히 정치, 이런 얘기 하지 마세요. 종교. 그러니까 이런 신념은 내면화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내면화하는 게 중요하지 그걸 논리적으로 그걸 공격해서 이기려고 하는 거 아무 의미 없어요. 예. 정치적으로 다른 믿음을 갖고 있는 분에게 백날 얘기를 해보세요. 오히려 그 믿음이 더 고착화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홀로 책을 보거나 여러 가지 상황들을 사색하면서 스스로 바꿔가는 경우는 많지만 누군가가 바꾸라고 해서 바꾸는 경우는 없다. 그래서 논쟁에서 승리하려고 하지 마라. 아무 의미 없다. 자, 그리고 모든 인간을 동정하라. 당신이 잘나서 오늘날의 당신이 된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잘났다고 이제 전제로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잘난 사람이 있는데 네가 잘나서 잘난 게 아니라는 거죠. 어떻게 해서 잘나게 된 거예요? 뭐 어렸을 때부터 교육받을 환경이 잘 되었거나 부모님으로부터 뭘 잘 물려받았거나 환경이 열악해도 어떤 순간에 뭔가 결정적인 뭔가의 그 놀라운 책을 막 우연히 만나게 돼서 그걸로 변하게 된 거나, 하여간 뭔가 환경이 제공해준 무언가 계기라든가 이런 혜택이 있었기 때문에 잘나게 된 거죠. 그걸 온전히 그냥 스스로 노력해서 잘났다 이렇게 생각하면 정당하지 않죠. 어떻게 그런 게 가능합니까? 자, 마찬가지로 당신에게 화를 내고 고집불통인 비이성적인 사람들 또한 그렇게 된 데는 충분한 이유가 있다는 것을 명심하라. 가정형편이 안 좋고 좀 뭐 가정폭력도 있었고 교육받을 환경도 잘 안 됐고 여러 가지가 많이 안 돼서 인생이 또 뭐가 나고 고통과 고난 속에서만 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동정하고 이해하라는 거죠. 불쌍한 영혼을 가엽게 여겨라. 인간은 다 불쌍한 거예요. 다 불쌍하죠. 이 생명이라는 게 다 불쌍하지 않습니까? 생명이라는 건 고통을 수반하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자기 자신에게 하나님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내가 있나니, 하나님의 은총, 아니면 난 좋은 혜택, 행운이 있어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맞다는 얘기죠. 4분의 3은 모든 사람들의 4분 동정의 굶주려 있다. 그들에게 동정심을 보이면 그들은 당신을 좋아할 것이다. 모든 인간을 자기 스스로도 마찬가지고 보편적으로 동정하라. 이게 인간관계의 아주 기본적인 attitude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요것과 연관돼서 찰스 디킨스, 영국의 대문호죠. 크리스마스 캐롤 같은 작품을 쓴 예수의 생애라는 아주 짧은 글을 남겼어요. 자기 손자 손녀들에게 예수의 가르침을 전달하겠다 해서 출판하려고 한 건 아닌데 이제 출판이 됐죠. 거기에 나온 내용입니다. 똑같은 내용이에요. 예수께서 가난한 자들 중에 제자를 고른 이유 중간 생략하고, 자, 가난한 남자, 가난한 여자 또는 가난한 아이 앞에서 의시되거나 그들을 매정하게 대해서는 절대 안 된다. 만약 그들의 행실이 나쁘다면 그들에게 상냥한 친구와 따뜻한 가정이 있었고 더 나은 가르침을 받았더라면 더 나은 사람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가끔 가다가 그 익명의 사람의 어떤 무례한 행동이라든가 뭐 그런 걸로 상처받는 경우가 있잖아요. 뭐 길 가다가 뭐 부딪히거나 하여간 어떤 적절한 예를 들기는 어려운데 그런 경우 있죠. 무례한 행동, 재수없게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만약 그들의 행실이 나쁘다면 그들에게 상냥한 친구와 따뜻한 가정이 있었고 또는 더 나은 가르침이 받았더라면 더 나은 사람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하거라. 그래서 언제나 친절한 설득의 말로 그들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려고 노력해야 한다. 너무 상처받지 마시고, 이건 오히려 이제 상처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죠. 그죠? 그 대상에 대한 나쁜 감정을 갖기보다는 보편적인 동정의 감정으로 내가 받은 어떤 무례 같은 것들을 해결하는데, 치료하는데 도움이 되는 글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처를 줄 권리는 누구에게도 없다. 중요한 얘기죠. 자, 생텍쥐페리의 말입니다. 어린 왕자를 쓴. 누구에게도 그 자신을 과소평가하도록 만드는 말이나 행동을 할 권리가 내게는 없다. 중요한 것은 내가 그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아니라 그가 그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이다. 사람의 존엄성에 상처를 주는 것이야말로 죄악이다. 끝장난 거죠. 그죠? <laughs> 사람의 존엄성에 상처를 주는 것이야말로 죄악이라는 거예요. 이 한마디에 모든 인간관계의 어떤 모든 것들이 다 해결이 될 수 있겠죠. 그죠? 사람의 존엄성, 내가 인간관계하는 그 상대방의 존엄성에 상처를 주지 말라. 내가 상처받을 수도 있겠죠. 그런 경우에는 좀 전에 얘기했듯이 그런 보편적인 동정의 감정으로 스스로를 치료하는 방법이 있겠고, 근데 그게 이제 너무 지속적으로 <laughs> 오래 가면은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있다면 떠나는 게 좋죠. 절교. 우리 역사에도 보면 절교의 역사가 많이 있어요. 이렇게 뜻과 이런 것들이 안 맞으면, 인간으로서의 그런 수준이 안 맞으면 절교를 하는 거죠. 배울 것이 없는 친구에게 그냥 단지 우정이라는 이유만으로 그 관계를 끌고 나갈 의무는 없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인간관계에서도 어떤 스탑이라는 버튼을 언제든지 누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쨌든 사람의 존엄성에 누구에게도 그 자신을 과소평가하도록 만드는 말이나 행동할 권리는 없다는 거예요. 존엄성에 상처를 주지 말자. 이걸로 인간관계의 많은 것들을 한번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캐리커처 버튼이 구독 버튼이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